여러분, 에프엑스를 줬어요. 마일에서 극대고 삼에서 극소래요. 그럼 얘들아, 너네 알잖아. 그래프 개형 물결이야. 근데 뭐야 얘들아? 얘가 몇인 거야? 마일 극대, 삼에서 극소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너네가 식을 만들어야지. 어떻게 식을 만들어? 누구 차례지? 수민아.
네.
마일에서 극대래요. 그러면 F prime 몇이 몇인 거예요?
삼.
어, F prime 삼이 몇이에요? F prime 삼이 기울기야 이거는. 기울기 몇이야? 극값, 극대 극소에서의 그 접선의 기울기 값은 몇이야? 무조건. 근데 보여줬잖아 노란색으로. 몇이야?
영.
어, 영. F prime 또 누가? 하나 또 해줘봐. 뭐?
마이너스 영.
그것도. 오케이, 두 개야. 여러분 미지수 몇 개야? 두 개. 식 두 개야. 끝났네. 자, F prime X 미분할게요. 자, 경현아 불러줘봐. 어떻게 돼? 미분하면?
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.
그죠? 그럼 여기다가 뭐 하면 돼요, 여러분들이? 이거 대입하면 되잖아, 지금. 나 숫자를 이렇게 못 쓰지? <laughs> 일 다음에 삼인가? 자, 이게 뭐죠, 여러분? 삼 넣으면 이십칠, 육 에이, 비고요. 마일 넣으면요, 삼 빼기 이 에이 더하기 비예요. 맞죠? 두 개 연립할게요, 여러분. 두씩 뺄게요. B 지워지고 영은 뭐야? 이십사. 뭐죠? 플러스 팔 에이 맞아요? 나윤아, A 몇이야?
삼. 아, 마이너스.
마이너스 삼. 그럼 플러스 육, 구. 구 더하기 B가 영이야. B는 몇이야, 그러면? B는 몇이야?
마이너스
자, 근데 궁금한 게 뭐였죠? <clears throat> 얘들아, 궁금한 게 뭐야? 극대값. 나윤아, 뭐야? F 뭐야? 네가 궁금한 거 이거야. 이건 뭐라고 써야 돼?
마이너스
F 마이너스 일이 뭐야? 물어본 거죠. 그럼 집어넣으면 마일 A 빼기 B 더하기 일이고, 그럼 A 빼기 B인데 여기 지금 방금 구했죠? 삼 빼기니까 플러스 구가 돼서, 아, 이게 지금 마이너스인데 미안해요. 육, 삼 번?